자, 이천십오 글로벌 자랑스러운 세계인 대상 글로벌 의정발전 공헌 부문 배덕광 국회의원. 귀하는 지구촌의 건강한 사회와 희망찬 미래의 꿈을 이루기 위하여 아낌없는 헌신과 노력으로 인류의 평화와 정의로운 사회 구현의 그 위상을 높이셨기에 글로벌 자랑스러운 한국인으로 선정하여 이 상패를 수여합니다. 이천십오 년 십이월 팔일 대회장 이강두.
네, 축하드립니다. 어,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꽃다발 전달해 주실 분들은요, 무대 오른편으로 올라와 주시면 좀 더 원활한 진행 될 것 같습니다.
제삼 회 자랑스러운 세계인 한국인 대상 수상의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의원님, 어, 저희 이 상을 받기 위해서 많은 국회의원분들이 호시탐탐 노렸습니다.
네, 네.
그 선별 과정이 굉장히 어려워서 출석률까지 따졌다고 해요.
네, 네.
이런 자리에서 상을 수상하게 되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네. 에, 정말 이런 귀한 상을 받게 돼서 정말 감격스럽고요. 특히 나를 이제 국회로 보내주신 우리 사십삼만 해운대 국민들에게 이 모든 영광을 돌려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저를 이 상을 받을 수 있도록 추천해 주시고 또 저에게 많은 용기를 주신 심사위원님께 이 자리를 빌려서 정말 고맙다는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해운대에 계신 분들이 아, 정말 자랑스럽다 이런 걸 느끼실 것 같은데 그래도 내가 올해 이것만큼은 이천십오 년 이것만큼 소신 있게 잘해왔다 이런 거 혹시 있을까요?
그렇죠, 그렇죠. 에, 저는 이제 대한민국 공직생활 아주 오랜 사람입니다. 에, 제가 이제 국회에 처음 입문을 했을 때 크게 두 가지 공약을 했습니다. 하나는 낡고 오래된 위험한 고리 일 호기를 영구정지시키겠다. 이렇게 우리 해운대 국민들에게 공약을 했습니다. 일 년 동안 정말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부산 시민, 울산 시민, 경남도민과 함께 고리원전 일 호기 폐지를 위해서 노력한 결과 드디어 지난 유월 십육일 날 한수원과 대한민국 정부가 공동으로 영구 폐지시킨다는 것을 국민 앞에 발표했습니다. 공약을 완성한 셈이죠.
네, 그렇네요. 이것만큼 또 뭐 시민의식이 딱, 딱, 아, 저분 저렇게 하셨구나, 약속을 지켜주셨구나 하는 걸 몸소 보여주셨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또 이제 공약이 두 번째 공약이 있습니다.
네.
제가 해운대구청장을 십 년 했습니다.
네.
해운대를 상전비계가 따로 없다, 천지개벽이 되었다라고 해운대를 세계적 도시를 제가 만들었습니다.
네.
그런데 아쉽게도 해운대는 절반이 삶의 질이 높은 사람, 절반이 삶의 질이 낮은 사람, 낮은 사람들을 에, 정책 이주지역이라고 합니다.
네.
이 지역이 반송반여 재송에 살고 있는 주민들 삶의 질이 떨어지기 때문에 제가 국회의원이 되어서 반드시 이 지역의 삶의 질을 균형 발전시키겠다.
네.
그래서 제이 공약, 반여반송의 첨단 산업단지 제이 센터인 드림시티를 만들어서 해운대 못지않는 도시를 만들겠다고 공약을 했는데 이 공약을 반드시 해내도록 제가 최선의 노력을 다할 생각입니다.
네. 네. 어, 의원님 이상하게 제가 박수 쳐도 되나요?
네, 박수.
아, 정말. 제가 듣고 있는데 막 귀가 다 시원해지는 그런 느낌이 드네요. 자, 이번 상 수상하면서 가장 솔직히 어떤 분이 가장 기뻐하실 것 같나요?
아무래도 저를 해운대구청장 십 년으로 해주시고 또 이번에 이제 국회로 보내주신 나를 지지하는 해운대 국민들이 가장 기뻐할 것 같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저희가 이런 상황이라면 제사 회에서도 그래도 수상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예, 예. 아마 이런 열정으로 저와 국가 민족을 위해서 열심히 일한다면은 내년에도 반드시 세계 언론인 협회에서 또 귀한 상을 주지 않겠느냐, 이렇게 제가 자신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그 자신감 있는 모습 감사드리고요. 아, 그럼 마지막으로 화이팅만 하고 인사드릴게요. 하나, 둘, 셋 할게요.
고맙습니다. 예.
하나, 둘, 셋. 화이팅!